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아, 정승환 안 가고 코너 보고 하겠네요.
아, 맞네. 백룸 백스테이지 보겠네요. 개 부럽다 진짜.
아, 정승환 개부럽네.
승환아 돈 내라. 크로니스타에 돈 내고 봐라.
어, 어. 반갑습니다. 가수 정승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뜨거운 열기를 저도 뒤에서부터 느끼고 있었어가지고 아, 바로 노래 들려드릴게요. 왜 너에게 그렇게 어려운지 애를 쓰는 나를 제대로 봐주는 게 너 하나에 이토록 아플 수 있음을 놀라고 해. 고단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가슴 한없이 바닥까지 나를 둘러싸는 모든 게 두려워져. 다 사랑에 빠지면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 뒷모습만 보는 그런 사랑하는 내게. 이 노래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답게 혼자 웃어줘 본다면 알게 될까. 감사합니다. 가슴이 터질 듯 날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고 있는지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이미 너는 내게 대답한 걸 알아. 대답 없는 대답의 의미 다 알면서도 넌 모르는 척 맴도는데 요즘 나는 어떤 줄 아니. 편히 잠을 잘 수도 뭘 삼켜낼 수도 없어. 널 바라보다 점점 망가져가는 날 알긴 할까. 죽을 것 같아도 넌 내게 울 일 없대도 딴 곳만 보는 너란 걸 알아도 그런 너를 난 놓을 수 없을 것 같아. 아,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게, 드리겠습니다. 네, 가수 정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는 예상도 했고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서 어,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뒤에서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와, 진짜 열기가 엄청나구나. 그리고 괜히 이 설렘이 어, 긴장으로 이렇게 다가오기도 했는데, 앞서 무대 해주신 선배님들 보면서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서 아, 정말 함께 즐기면 되겠구나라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어, 첫 곡으로 너였다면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사실 어, 이렇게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서 이렇게 대구에서 너무나 뜻깊은 이런 공연을 하는데 어, 작은 무대나마 이렇게 제가 꾸밀 수 있어서 네, 너무 영광스러운 한편, 아, 그래도 경축 음악회인데 발라드를 들고 와도 되는 걸까? 이런 제 개인적인 걱정을 좀 했거든요. 근데 어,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제가 마이크 넘겨드렸을 때 너무 잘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네, 제가 좀 에너지를, 감동을 많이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정말 멋진 공연이죠. 잘 즐기고 계시죠? 와, 정말 아, 지금 가-, 수많은 팬덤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어, 예. 이렇게 되게 대구가 사실 저는 서울에서 왔다 보니까 좀 거리가 있거든요. 근데 저보다도 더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특히 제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 제, 저의 팬분들을 이제 제가 어스라고 부르는데 어스가 또 이렇게 어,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뿐만 아니라 어, 응원하는 가수분들 보려고 이렇게 또 와주신 마음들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뜻깊은 공연이니만큼 저도 예, 그 행복의 작은 보탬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였다면이라는 노래, 조금 슬픈 노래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라는 어, 정승환이라는 사람의 노래 중에 아마 가장 익숙하고 친숙한 노래일 것 같아서 들고 왔는데, 다음 노래도 발라드 곡이긴 해요. 근데 어, 제가 굉장히 가사를 좋아하거든요. 어, 모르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것 같은데 어, 이 노래 가사 중에 이런 어, 문장이 있습니다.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라는 문장이 있어요. 어, 제목은 눈사람이라는 노래인데 지금 너무 덥잖아요. 다들 부채질. 저는 지금 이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 보고 있으면 약간 플래시몹 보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들 정도로 단체 안무로 이렇게 부채질하고 계신 것 같은. 예. 저도 이렇게 더울 줄은 알고 있었지만 예, 그 자켓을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덥네요. 아무튼 좀 여러분들 겨울 노래 들으시면서 시원해지시라는 의미로도 좀 가지고 와봤고요. 어, 이 절 가사에 어, 꽃잎이 번지면 그럼에도 그럼에도 새, 그럼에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한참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라는 가사가 있는데 아시는 분들은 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러면은 어, 다음 곡 여러분들 좀 더위를 조금이라도 날려드리고자 눈사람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신발 벗고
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에 오감을 봅니다. 아무 노력 말아요. 버거울 땐 언제든 나의 이름을 잊어요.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그대만은 이제 내가 해줄 수 없어서 마음속에만 둘게요. 꽃잎이 번지면 그럼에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한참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은근히 와요.
혹시 그대 보고 있나요? 슬퍼지도록 시리던 우리의 그 계절이 가고 마지막으로 날 떠올려준다면 안 되나요? 다시 한 번 더 같은 마음이고 싶어 우리
용건님이랑
몹시 사랑한 날들 영원히
아, 태호가 연락 줘야 돼.
이 자리에
나도 사백인데
어떻게 좀 더위가 조금 가셨나요, 여러분? 어, 부채질 하시는 분들이 조금 줄어드신 것 같기도 하고. 예, 겨울 노래를 좀 들으니까 이게 좀 플라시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추워요? <laughs> 다행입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이 더운 와중에도 너무 행복하게 즐기고 계신 이 공연에 되게 오래 함께하고 싶은데 어, 이게 또 여러 가지 공연의 어, 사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더 오래 함께 하고 싶은데 어, 뒤에, 뒤에 이어질 가수분들의 공연도 예, 준비되어 있고 하니까 저도 조금 아쉬움을 뒤로 하고 예, 무대를 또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곡은 그래도 제 노래가 그렇다고 막 슬픈 발라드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나는 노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오늘 이 기회로 알려드리고자 준비한 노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시에 이걸 불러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사실 너무 설레거든요. 굉장히 쉽습니다. 어우와 어우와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어.
셋, 넷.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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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너무너무 쉽죠, 여러분? 한 번에 외울 수 있죠, 여러분? 네. 아, I Will 이라는 노래 아, 준비를 했고요. 박수도 아낌없이 쳐주시면서, 네. 아니, 저한테 박수 쳐달라는 게 아니라 음악에 맞춰서 짝짝짝 쳐주시면서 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I Will 이라는 노래 저는 들려드리고 아쉽지만 네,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어, 뒤에 이어질 공연까지 네, 또 즐겁게 끝까지 즐겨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예, 어, 뜻깊은 공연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저는 정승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불러주실 거죠? 빛 하나 없는 방에 나 홀로 남겨졌을 때 지친 눈을 감아봐도 잠이 안 올 때 괜찮지 않은 내가 어느새 익숙해지고 겉으론 감춰봐도 버거울 때 가자, 그게 어디든 아무도 우릴 찾지 않는 곳으로. I will always stay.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가자, 그게 어디든 가장 너다워질 수 있는 곳으로. I will always stay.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도망치고 싶어 그래도 괜찮아. 지치기도 지쳤어. 그럴 수 있어. 끝없는 너의 깊은 밤 늘 곁에서 너대로 있을게. Oh, 다 같이 해볼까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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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계속. I will always stay. 그 옆에 항상 내가 있을게. 두렵지 않아 너라면, 너와 함께라면 Always be on your side. Oh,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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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be on your side. 감사합니다.